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질병 예방은 건강검진으로 확인된 질병 위험군을 대상으로 해서 개개인을 건강관리를 해서 그분들이 병으로 진행되지 않도록 의료기관들이 나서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의료기관들이 건강관리, 그러니까 이 질병예방사업에 적극적으로 나와야겠다. 지금 우리나라 의료가 뭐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지만은 이 치료, 진단과 치료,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거든요. 질병 예방 사업에 의료기관들이 나선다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저는 훨씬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가령 뭐 동이든지 구든지 그 주위에 사는 사람들의 건강관리, 이런 데에 대해서 좀 의료기관들이 관심을 갖고, 어, 지금처럼 이렇게 화-, 누가 와서 진단하고 치료하고 이런 것 플러스 그런 질병 예방 사업 차원에서의 건강관리, 그거를 아주 계획적으로 또 정부가 좀 뒷받침하고, 어, 보험에서 좀 뒷받침하고 그렇게 해서 계획적으로 한다 그러면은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지 않을까. 큰 대학병원들급이 아주 이런 쪽에 적극적으로, 어, 부서도 두고 거기 전담 인력도 두고 그러면서, 어, 당장 돈이 안 생길지 모르지만은 좀 사회공헌 차원에서도 그렇고, 어, 그런 쪽의 역할을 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저희 협회가 좀 의료기관으로서 좀 이런 쪽에 경험을 쌓아가서 다른 기관들을 좀 이끌어갈 수 있으면은 건방진 생각일지 모르겠는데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돼요. 한 이, 삼 년에서부터 몇백 명씩 한 육 개월 뭐 이렇게 팔로우업 하면서 그 효과가 어떻게 나타나냐 하는 거를 검증을 해오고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검증한 결과가 뭐 여러 번 발, 발표가 됐었는데 상당히 효과적이에요, 사실. 그 거의 위험, 위험 인자들이 거의 반 이하로 줄어들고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이하로, 이상으로 줄어들어요. 우리나라 당뇨병이 삼십 세 이상의 남자 십 퍼센트다. 근데 그 앞에 당뇨병 위험군, 위험군이 십구 퍼센트다. 그러니까 우리의 초점은 뭐 십구 퍼센트, 당뇨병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많은 십구 퍼센트가 저는 우리의 대, 대상이 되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을 관리했을 때 오 년 후에, 십 년 후에 이 사람들이 당뇨병을 그냥 내버려두면은 가령 뭐 십 퍼센트가 당뇨병이 된다. 근데 우리가 관리했을 때 십 퍼센트를 오 퍼센트 줄 수 있다. 뭐 일 퍼센트 줄 수 있다. 그런 효과를 이제, 어, 우리가 확인해 나가면 되는 거죠. 그런 연구 인력을 우리가 확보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어떤 내부 인력으로 해서 그런 연구 사업을 하고 외부의 교수들의 협조를 받고 하는 식으로 해서, 어, 여러 가지 저거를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건강생활 실천 상담실이 좀 아주 어, 만약에 더 많은 분들이 찾아오게 되면 거기 직원들도 많이 배치할 거고요. 그래서 이걸 활성화시키려고 합니다. 장점은 누구든지 오셔서 그냥 아무런 비용 부담 없이 상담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거. 그게, 어, 저는 이런 상담을 사실 모든 의료기관들이 다 해야 된다고 생각돼요. 그 전국에 그 건강증진학교라는 게 그 교육부에서 지정이 된 데가 있어요. 그 학교들을 도와서 어, 어린이들의 건강을 챙기는 그거를 뭐 지금은 지금 아주 모색 단계 뭐 어떻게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는 단계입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우리나라의 건강 수명이 저도 백 세를 넘어간다 하는 그렇게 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